안녕하세요, 예선입니다. 오늘이 입춘입니다. 이제 날씨도 다 풀려버렸어요. 그런데 겨울이 다 지나서 왜 난로 영상이냐고 그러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겨울에 난로를 만들어 보니까는요, 진짜 날씨가 추울 때에 그 난로를 만들어야 그 난로, 화목난로의 단점을 알게 되고 서로 어떻게 하는 요령을 알게 되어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난로를 두 가지 모델로 만들고 있거든요. 하나는 연료 투입구가 원형으로 만들어서 이런 농막이나 사무실이나 그런데 큰 나무도 태울 수 있는 그런 난로를 만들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가정용으로 만들고 있어요. 저희 집이 아파트 14층 꼭대기층입니다. 이런 가정에서 정말 연기 안 나게 난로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난로를 만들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할 거냐면은요, 제가 이 집에서 화목난로를 태울 때에 연기가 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연기를 안 나오게 불을 피우는 방법하고, 또 펠렛난로 펠렛을 태웠을 때 시간이 얼마나 가나, 그런 버닝 타임을 제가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만든 난로는요, 이 Pellet 겸용 화목난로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화목난로 불을 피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목난로 불 피우는 방법은 각 사람마다 많은 방법들이 있어요. 물론 여기에 이게 연통을 데펴서 불을 피우는 방법도 있고, 자, 이렇게 이제 이 연통이 뜨거울 때까지 기다렸다가 불을 피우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초기 점화시에 뭐라고 말하나, 연기가 좀 많이 나요. 이런 주택 같은 데서는. 근데 저는 이 방법을 선택하지 않고 이 양생젤이라는 걸 사용을 해서 난로 몸통을 조금 더 가열을 시킨 후에 이 화목을 넣으면은요, 초기에도 연기가 나질 않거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그런 방법을 사용하는데, 이 방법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면은, 저는 지금 한 해에요. 제가 올 겨울에 이 산 거거든요. 양생 젤이라는 겁니다. 딱 이걸로 종이컵으로 3분의 2컵 정도만 자, 이렇게 뜨겠습니다. 해서요, 저쪽 그 화실 안쪽, 저 화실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딱 잡아뜨려 놓지, 이렇게 딱 잡아뜨려 놓고, 저 화실 안쪽을 데펴줘야 됩니다. 자, 자, 이거를 딱 해서 저 화실 안쪽으로 이렇게, 자, 불이 붙었죠. 그러면은 이렇게 서로 살짝 해서 조금 더 찍어서, 자, 연락선을 살짝 넣어 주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요, 이 난로 이 안쪽이 먼저 그 따뜻한 기류가 생기고 굉장히 고온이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이요 8시 30분이거든요. 자, 이렇게 장작을 지그재그로 이렇게 좀 포개줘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저 안에 지금 그 양생질은 연기가 좀 잘 나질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온도가 올라간 후에 이 저기서 불이 점차 앞으로 넘어옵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닫고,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장작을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장작보담도 처음에는 불 좀 이렇게 잘 붙을 수 있는 쏘시게, 이렇게 이 불 피우는 방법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제가 이제 제가 사용을 하는 방법을 이렇게 같이 공유하거든요. 자, 이렇게 넣어줬어요. 자, 이 정도 넣어주고 닫고, 제가 저 위에 처음에 또 불을 붙일 때는요, 여기는 불구멍을 좀 막아 놓고서 하부 여기에 불구멍을 제가 난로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불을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저 안에 있는 그 컵에 양생젤이 거의 다 탈 때까지 약 한 2분이나 3분 정도면은 이 발열통이 굉장히 뜨거워지거든요. 따뜻한 기류가 생기거든요. 그때에 여기 앞에에 불을 당겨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에 어떻게 하느냐면은요, 자, 문을 열고 양생제를 이렇게 양생제를 조금 찍어서 이렇게 살짝 올려놓은 뒤에, 자, 제가 35분이니까 자, 이렇게 그래서 문을 딱 닫아주면은, 자, 불이 이제 다 핀 거 쭉 빨려 들어가는 게 보일 겁니다. 이때 처음에 초기 점화 시에는 불을 이렇게 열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위에서 불이 들어가는 것보다도 앞에서 불이 쭉 들어갈 수 있게끔.
자, 35분. 참고로 저희 집 아파트는 이게 단독으로 올라와 있고 저희 집은 이 복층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다락방이 옥상 가운데 쪽으로 와 있기 때문에 연통이 어떻게 됐느냐. 자, 이렇게 가서 다시 꺾여서 위로 올라가서 다시 또 밖으로 나가서 위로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연통이 세 번이 지금 꺾여 있습니다. 자, 지금 연통이 위로 올라가서 안으로 들어와서 다시 올라가서 다시 밖으로 나가서 또 다시 꺾였어요. 저기 유리 안에 왜 2차 공기 투입구에서 약간 좀 시퍼런 불이 올라오는 게 보이잖아요. 자, 10분 정도가 경과되었습니다. 제가 조금 있다가 옥상에 올라가서 제가 연기 배출기를 달았나 안 달았나도 보여드리겠지만, 자, 안에 자, 불 빨려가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 빨려가는 게 저렇게 뭐 그 외부에 그 배출기를 달은 것 같이 불이 쭉쭉 빨려 들어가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제가 이제 옥상에 올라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불이 불과 지금 10분 정도, 자, 10분 정도 되었습니다. 그대로 따로 올라가 볼게요. 저희 집 아파트 옥상이거든요. 자, 저쪽도 한번 보여주세요. 자, 저희 집 아파트는요, 이게 외벽에 이렇게 연통을 설치한 게 아니고 이게 중간 정도에 들어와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다시피 이 연통은 이 세라쿨로 단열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역풍방지기, 그죠? 역풍방지기 달았고, 자, 시간 제가 뭐 잘 비춰볼게요. 야, 연기가 보이는가 안 보이는가, 그죠? 이렇게 제가 아파트 옥상에서 약간씩 연기가 나오는 게 보일 거예요. 자, 제가 정확한 걸 위해서 제가 한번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으이차차차차. 자, 연기가 나나 안 나나요? 연기가 이렇게 많이 나질 않기 때문에 뭐 그 가스보일러 그 정도의 연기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제가 지금 연통 바로 위에 코를 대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난로가 고열이 되면서 연기를 태워버리기 때문에 연기가 많이 나질 않거든요. 자, 지금 그러면은 이제 다시 이제 밑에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48분. 지금 불과 불을 피운 지 10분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 나무도 조금밖에 넣질 않았어요. 지금 옆에 이게 이제 보이는 게 뭐냐면은요, 이거는 제가 실용실안 출원 중이거든요. 신청이 되어서 이게 이제 다 허가가 떨어져야 공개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겨울도 다 가고 그래서 지금 공개합니다. 여기에 제가 목수로서 그 미국에 갔을 때 항상 사우나 공사를 하고 다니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맥반석 사우나, 뭐 황토방 사우나, 뭐 소금 사우나 그런 게 있거든요.
이 맥반석 사우나 원리가 이렇습니다. 그 히터, 굉장히 뜨거운 히터 맞은편에 이런 맥반석으로 담을, 이게 망, 스텐 망으로 담을 쌓아서 여기에 나오는 열기를 쐬고, 또 여기에 이 맥반석이 좋은 점이 무엇이냐면은 이 공기 정화를 시키고 냄새를 제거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 이 맥반석을 가열하게 되면은요, 이게 원적외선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좋은 게 뭐냐면은, 제가 이제 조금 있다가 또 다시 영상을 보여드리겠지만, 이 화목난로 화실 옆에 맥반석을 이렇게 해두면은 이 화실이 굉장히 고온이 돼요. 그래서 저 화실 내부의 온도를 높여주어서 아까 제가 옥상에서 올라가서 본 것과 같이 굉장히 고온이 되기 때문에 연기를 태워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맥반석을 넣어서 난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뜨거워서 조금 뒤로 물러야 되겠어요. 너무 뜨거워요. 뭐. 너무 뜨겁네. 너무 뜨거워가지고 제가 조금 뒤로 물렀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난로를 이렇게 보내드리는 분들한테 이 그 내화벽돌을 제가 항상 넣어드려요. 아까 제 그 여러분들 연통 설치된 거 보셨죠? 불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 꺾였어요. 총 여기까지 다섯 번이 꺾였지. 그런데도 연기를 이렇게 굉장히 잘 빨아가거든요. 그런데 너무 연기가 잘 빨아가면은 이 안에 이 하부, 이 난로 이 밑에 보면은 제가 경첩을 달아놨거든요. 저 경첩 문을 열고 이 난로 밑에 이 내화벽돌을 넣어주라고 이 내화벽돌을 넣어줍니다. 제가 이 작년에는 난로를 보내면서 많이 걱정을 했거든요. 뭐 위에로 연료 투입구로 연기가 역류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있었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반대로 그 연기가 너무 잘 빨아가요. 그럴 때는 이 하부에 내화벽돌을 넣어주는 것이 좋고, 또 뭐 댐퍼도 살짝 잠궈 놓고. 자, 그러면 이제 불 피는 영상은 다 이제 찍었기 때문에 여기에 제가 Pellet 연소기를 넣어서 Pellet이 또 얼마나 오래 타는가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난로 지금 막 불이 활활 타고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요. 자, Pellet 연소기를 넣어요. 여기다 장당 넣고 저기 안에 경첩을 싹 벌려주고, 지금이 현재 6시 54분, Pellet 5.5kg를 여기다 제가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5kg 조금 더 들어가겠네. <clears throat> 지금 Pellet이 한 6kg 정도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이 공기 조절구를 이리 지금 그 공기가 들어가거든요. 난로가. 자, 그래서 문을 닫고, 자, 이걸 조금만 이거를, 자, 지금 점화를 할 때 여기에서 이 숯으로 이용해서 자동 점화가 되거든요. 자, 지금 이 안에 여기를 이 토치를 이용해서 불을 당겨줘도 또 빠르겠지만, 이거를 안 해줘도 여기에 있는 제 이걸로 인해서 이 자동 점화가 되거든요. 이렇게. 그죠? 좀 있으면은 이제 저 씨 붙어. 그런데 이것도 못 참겠다. 저기 약간의 이제 불씨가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자, 그런데 더 빨리 좀 하고 싶다 했을 때는 이걸로 해도 돼요. 이렇게. 이걸로 안 해도 잘 붙거든요. 이게 좀 더 빨리 얼렁얼렁 하고 해야 되니까 제가. 자, 불은 이제 붙었습니다. 딱 닫아보자고. 자, Pellet에 불이 좀 붙었어요, 지금. 불구멍 좀 열어놓고. 현재 시간이 6시 59분. 그럼 난로의 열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지금 현재 시간 6시 59분 304도. 그죠? 자, 여긴 219도. 자, 236도. 자, 조금 있으면은요, 조금 더 이제 화력이 오르거든요. 그러면은 현재 지금 7시니까는요, 30분 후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30분 후에 찍으려고 그랬는데요. 자, 16분이 경과됐어요. 자, 불, 저 Pellet 쫙 불 빨아가는 거 이게 보이시죠? 자, 더 완전히 지금 불이 빨아가고 있고, 자, 불구멍도 닫아 보겠습니다. 닫아놓고, 자, 그리고 또 여기 몸통 열을 한번 재볼게요. 자, 360도, 그죠? 자, 257도. 자, 이렇게 굉장히 고열로 지금 현재로 제가 시간이 얼마나 가나. 자, 불구멍도 닫아놨고, 댐퍼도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잠궈 놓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제가 7시에, 아까 7시 정도에 Pellet을 집어넣기 때문에 이게 몇 시간이나 가는지, 불이 꺼질 때쯤 돼서 제가 영상을 또 업로드하고, 아니, 계속 이어가고, 이 발열통의 온도가 계속적으로 200도 이상으로 가게끔 유지를 시키면서 제가 수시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펠렛을 넣은 지가 3시간이 되었어요. 펠렛이 얼마나 소모가 됐는지 불구멍은 이렇게 약간 열어놨고, 지금 약 한 3분의 1 조금 더 소모가 된 것 같아요. 지금 3분의 1 정도 소모됐고, 자, 지금 불이 저렇게 연료 투입, 아니 그 불보기창으로 올라오고 있고, 연도 자 313도, 276도. 자, 맥반석 돌의 온도를 한번 재볼게요. 자, 160도. 이렇게 맥반석이 지금 굉장히 열이 받았는데요. 제가 어제는 이 맥반석을 온도를 재보니까는요, 불이 꺼지고서도 약 한 3시간 동안 굉장히 따뜻한 그런 온도를 유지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지금 댐퍼는 약한 이렇게 이게 열린 거거든요. 완전 열린 건데, 자, 그리고 이게 제가 그 시중에서 파는 고구마 냄비로 이게 맥반석을 돌을 올려놓고 이렇게 맥반석을 굽고 있어요. 맥반석도 하나 깨먹을까? 지금 이거 선풍기는요, 이 무동력 팬이거든요. 이렇게 난로에다 올려놓으면은요, 저기 여기에서 뜨거운 바람 기류를 제 안쪽으로 보내라고 제가 이 무동력 팬을 이게 인터넷에 사서 이렇게 달아놨고, 여기에는 제가 이제 맥반석 구이 이렇게 시중에 그 왜 고구마통, 고구마 구이통 하나 사서 이렇게 맥반석에 올려서 계란을 이렇게 굽고 있습니다. 지금 불이 춤을 추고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 그 열이 오르니까 막 저 불길 한번 보십시오. 펠렛이 타는 모습이거든요. 지금 펠렛을 최대 화력으로 지금 제가 태우고 있어요. 지금 저 펠렛의 그 불이 밑으로 쏟아지는 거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그 세게 내려오고 있거든요. 이 파이프를 통해서 굉장히 그 고열로 이렇게 연기가, 아니 공기가 주입이 되기 때문에 저렇게 그 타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다 이제 펠렛을 다 태웠습니다. 이렇게 아까 같이 저 그 펠렛이 조금 남아 있어도 여러분들이 전혀 걱정하실 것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그 이 부분으로 다시 연기가 올라오면서 그 다시 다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저 바닥에 그 펠렛이 남아 있다고 해서 전혀 걱정할 것이 없고, 시간이 지나면 이게 모두 다 이렇게 다 타서 없어지니까 전혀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제가 약 1시경에 밖에 나와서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집사람이 잠드는 바람에 촬영을 했단 말을 못하고, 이게 지금 현재 시간이 7시 20분이에요. 이 Pellet이 거의 다 타게 되면은 일이 불길이 올라오거든요. 불길이 올라오는 일이 이만큼 쌓였을 때는 이 불이 저 사이에서 올라와요. 그런데 이게 Pellet이 다 하고 남아도 이 나오면서 이 공기 속으로 다시 빨려 들어갑니다. 지금이 이제 7시 20분이에요. 지금 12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 맥반석이요, 온기가 있어요. 자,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몇 도 나오나? 자, 이렇게 40도가 넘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그런데 자, 이런 데는 차갑잖아요, 지금. 또 이렇게 제가 이 Pellet을 태워보니까 이게 약 키로당 1kg당 1시간 정도가 넉넉하게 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 아파트 거실에 Pellet 연소기 난로를 사용을 했어도 Pellet이 다 타고 났을 때 그 냄새가 역류를 하지 않고 모두 다 이 연통으로 빠져나가는 걸 보았고, 여러분들이 이 Pellet을 사용할 때는요, 이 댐퍼를 너무 잠그게 되면 안 되거든요. 댐퍼를 살짝만 잠궈서 이렇게 거의 끝나갈 무렵에는 댐퍼를 좀 열어두시는 게 아까 그 연소기 위에로 불이 올라오지 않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이 Pellet 난로 연소 시간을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 보았습니다. 제가 또 새벽 뭐 1시에 그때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그 다음날 이렇게 잠드는 바람에 이제서 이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오랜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손이었습니다.